안녕하세요. 전 셀카봉으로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네, 어디로 가볼까요? 네, 지금 우리 아빠는 지금 TV를 보고 있군요. 우리 누나 방은 이렇게 더럽습니다. 네, 이렇게 누나가 창피해서 문을 닫았네요. 네, 저 방 너무 더럽고요. 어디 가볼까요? 고민되네. 우리 베란다에 가봅시다. 일단 불을 켜고 봅시다.
뭐하냐? 비켜.
네, 우리 누나입니다. 네, 여기가 우리 베란다인데요. 좀 더럽죠? 네, 됐습니다. 우리나라는 참 춥습니다. 아, 어지럽습니다. 했습니다.